10화까지 찍었었는데 올림픽 중계 때문에 6화로 줄였다고 하는데 의외의 좋은 반응으로 이 기회를 놓치기 아쉬운 방송국에서 10화 그대로 다 방송해줄 수도 있고 또 시즌2까지 염두에 둘 수도 있겠는데요. 이번 화에서는 지난밤 운명패 선택에서 홍조를 택했던 한나가 의외로 이율에게 사랑의 부적을 전달하며 데이트 신청을 하는데 전날 밤 재원의 퇴소 이후 있었던 홍조와의 갈등에 서운한 마음을 털어놨고 이율은 그런 한나를 위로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가까워지는 모습을 보여줘 두 사람의 애정 기류에 그린라이트가 켜지며 진전되는 것 같이 보였으나 이번 회차의 에필로그에서는 한나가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이며 운명패 공개를 예고했는데요. 남녀의 마음이 예측 불가능한 러브라인을 형성하는 가운데 사전 선택한 운명패의 상대가 공개된다는 공지에 혼란스럽고 복잡한 심경을 감추지 못했고 한나는 알고 싶지 않아라며 당황하는데 이어 공개된 에필로그에서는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하는 눈물을 흘리는 그녀의 모습이 그려져 다시 이홍조에게 흔들리는 한나인 것 같은데 운명과 사랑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작은 한나에게 한결같은 진심을 전했던 이율은 할 만큼 다한 것 같은데 어떤 상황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한나를 원했던 이율은 이제껏 본 적 없는 차가운 얼굴로 저는 이제 할 말이 더 이상 없어요 라며 단호한 표정을 짓고 절대로 거스릴 수 없는 건가 하고 넋두리를 하는데 한편 운명의 상대로 한나를 선택했지만 수현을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표현했던 홍조 역시 혼란스러울 것 같은데 그런 홍조의 팔을 꽉 잡는 수현의 모습과 내가 너무 애매모호하게 행동했어? 라는 홍조는 과연 누구를 선택할까요? 홍조 수현의 현커설이 나돌고 용한 무당들도 이들의 최커를 예상하고 있는데 우리 모두 응원했던 이율과 한나의 결말은 어긋나고 마는 것일까요? 잔인한 운명 앞에 선 이들의 결과가 궁금.